이 십칠 년을 방치했던 집을 어떻게든 손을 봐서 사용하려니까 아이고 뭐 어마어마해. 말도 못해. 뭐 썩어서 떨어져 나간 것도 있고, 음? 이걸 왜 이제 손을 볼 수밖에 없냐면은, 음, 이제 새로 건물을 이제 이거를 저 전부 이제 없애버리고, 어, 다 이제 완전 부셔 없애버리고 새로 건물을 지으려고 그러면은 많이 법이 이제 복잡해졌어. 무슨 뭐, 뭐 지진에 대응하는 뭐 설계를 해야 되고 뭐, 음? 하여간에. 그래서 지금 여기 그동안 창고로 썼던, 어, 이 컨테이너가 있는데, 음, 여기에 있는 짐들을 이제 버릴 거, 태워 없앨 거 좀 구분을 해서, 어, 그 다음에 이제, 에, 폐 전자제품 가져가는 사람들도 주고, 그 다음에 뭐 고철로 고물상 보내야 될 건 또 그렇게 하고, 꼭 보관해야 될 만한 것만 지금 이제 끄집어내서 뭐 하는데, 이 안에도 보면은 지금 뭐, 어? 아, 잔뜩 끄집어내고 있는데, 음. 이제 점심때가 돼가지고 여기 보면 이제 이렇게, 어, 고철 더미들, 아, 이런 건 고철 더미들로 처분하고, 점심때가 돼서 음, 만두를 쪄다가 이 계곡변에 있는 평상에 앉아서 <laughs> 요, 요 손, 요 손녀 녀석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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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거 이거 이거
먹어. 이거 이거 먹어.
아주 기가 막힌, 어? 피크닉 장소네. 음.
저 집에서 없애, 없애버려야 될 거를 여지껏 없애는데 몇 달이 걸리네. 말도 못해, 말도 못해. 자, 유주야, 밥 먹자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